오늘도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 선택해드릴 영화 트루먼쇼 시작합니다. 이웃들과 인사를 주고받으며 good 출근하는 트루먼. 밝기차게 hey, 출근을 준비하던 트루먼의 뒤로 무언가가 떨어집니다. <laughs> 트루먼은 다가가 확인해 보는데요. 그곳에는 시리우스라고 적혀있는 큰 조명이 떨어져 있고, 아침 라디오에서는 비행기 사고라고 말하는데요. 트루먼은 라디오 뉴스에 아무 생각 없이 출근합니다. 잡지도 하나 사고 쌍둥이 형제에게 보험 권유도 하며 행복하게 출근하는데요. 출근하고 일은 하지도 않고 전화를 걸어 피지 섬의 누군가를 찾는데요. Yes, Fiji, please. 오케이, okay, 이제 일을 시작하나 했더니 잡지를 찢는 투르머 그때 동료가 다가와 일을 주며 곧 예산 삭감이 있으니 짤리기 싫으면 일을 하라고 <웃음> 도움을 <웃음> 받습니다. Well, you know well, 하지만투르머는 치과를 핑계로 못 간다고 하지만 밥줄이 끊긴다는 말에 어쩔 수 없이 출장을 갑니다. 사실 트루먼은 어릴 적 아버지를 바다에서 잃고 바다에 대한 트라우마가 생겨 출장을 가기 싫어했던 것입니다 그렇게 안 좋은 일을 겪은 트루먼은 해변에서 예전 기억에 괴로워하는데요 그런 트루먼을 하늘마저 괴롭힙니다 이상하고 힘든 하루를 보낸 트루먼은 집으로 돌아가 아내에게 여행을 떠나자고 이야기하는데요. 하지만 아내 메릴은 대출금, 자동차 할부금 등을 이야기하며 아이를 가져야지 왜 모험을 하냐고 반박합니다. 결국 씨알도 안 먹히고 다음날 출근을 하는데 웬 남성이 트루먼을 쳐다보고 직감적으로 그 사람이 아빠라는 걸 알아차리는데 낯선 사람들이 아버지를 끌고 갑니다. 헤드폰을 쓴마라토너들을 뚫고 어깨방 비즈니스맨을 밀어내고 언복동을 쓰러뜨린 후 버스에 도착하자 버스는 빠르게 도망을 칩니다. 바로 어머니께 달려가 이 사실을 말씀드리지만 너가 잘못 본 거라며 트루먼의 말을 부정합니다. 이상한 점이 있다며 사람들이 아버지를 납치해 갔다고 하자. 그런데도 트루먼이 포기하지 않자 어머니는 과거의 기억으로 공격을 합니다. 하지만 어머니는 너를 탓한 적도 없을뿐더러 너의 잘못도 아니라고 병주고 약을 주는데요. 오늘 하루 마음 고생이 심했던 트루먼은 옛 아버지의 사진을 꺼내어 봅니다. 그렇게 아버지를 추억하던 와중, 아내 메릴이 들어와 할 말만 하고 사라지는데요. 그렇게 아내에게도 위로를 받지 못한 트루먼은 자연스럽게 과거의 첫사랑을 떠올립니다. 트루먼의 첫사랑의 이름은 로렌. 네, 처음에 전화로찾던 사람입니다. 로렌은 항상 투르먼의 시야에서 사라지는 듣기를 가졌는데요. 그런 수줍은 많던 로렌을 대학 시험 공부 중 도서관에서 마주치고 바로 작업을 갑니다 그렇게 몰래 빠져 나와 해변으로 달려온 두 사람. 그런데 로레는 어딘가 불편해 보입니다. So 그렇게 행복한 시간을 보내던 순간 차한 대가 달려오고 로레는 급하게 투르만에게 이야기를 시작니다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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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yeah. Who are you? I'm her father. What? I really would Skips like to know what's going on. Oh, no. We tried everything. 그렇게 빨간 가디건 하나를 남기던 실비아를 트루먼은 지금까지 추억하고 있었습니다. 실비아를 추억하던 트루먼은 아내 메릴의 사진 뒤 숨겨두었던 실비아의 몽타주를 꺼내어 아침에 찢었던 <laughs> 사진을 이어 붙이며 하루를 정리하는데요. 다음날 출근을 하던 투르먼의 라디오에 이상이 생기고 이상한 음성이 들려옵니다. 라디오에서는 가끔 있는 일이라고 대수롭지 않게 여기지만 투르먼은 어딘가 이상함을 느끼고 출근을 하지 않는 대신 마을을 둘러보며 평소 하지 않던 행동들을 해보는데요. 의심을 품고 무작정 뛰어간 건물에서 트루먼은 더욱 이상한 장면을 목격합니다. 리모델링 중인 신경 쓰지 말고 나가라며 경비원에게 끌려가는 트루먼. 하지만 의심은 더 커져 친구 말론을 찾아가 지금까지의 일과 앞으로의 일을 이야기하는데요. What w Look at that sunset, Truman. It's perfect. Just between you and me, m a r l i n I'm going away for a while. Really? Yeah. 글메 그리던 여행을 떠나려 여행사를 방문하지만 한 달은 기다려야 한다는 여행사의 말에 트루먼은 시카고행 버스를 타러 갑니다. 정말 운이 나쁘게도 버스마저 고장나고 트루먼은 낚시만 채로 집으로 향하는데요. I'm sorry, son. 기대가 컸던 만큼 많은 실망을 느낀 트루먼은 서서히 미쳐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I 이런 미쳐가는 트루먼을 바라보던 아내 메릴은 말을 돌려보지만 트루먼의 광기는 더욱 심해지기만 하고 결국 지금 당장 피지를 가자며 차를 출발시킵니다. Let's go now. What are you doing? Where shall we go? Where shall we go? Locked i t every turn. 하지만 길이 차로 막힌 트루먼은 어쩔 수 없이 집으로 돌아갑니다 메리를 속이고 트루먼은 도전을 계속 진행하는데요 방금 막혔던 길은 어째서인지 뚫려있었지만 물을 무서워하는 트루먼은 다리를 건너기 두려워합니다 드디어 미쳐버린 트루먼은 미친 선택을 합니다 Drive. We're over the bridge. We're over. We'll be fine. 그렇게 이상한 산불을 무사히 지나친 트루먼의 앞에 이번에는 방사능 유출 사고가 발생합니다. What now? Look at the p l a n Back up, back up. They had to shut her down. Thank you for your help. You're welcome, t h a m a 처음 만난 경관이 자신의 이름을 알고 있는 것에 무언가 확신을 느낀 트루먼은 차를 뛰쳐나갑니다. 그 경관님은 어떻게 알고 계셨던 것일까? 사실 트루먼은 1 9 1 1을 넘긴 일상 예능 프로그램 속을 살아가는 인물인데요. 자신의 삶이 모두 TV쇼를 위한 세트라는 걸 오직 트루먼만 모르고 30년을 살아온 것입니다. 과연 트루먼은 진실을 찾고 진짜 자신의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영화 트루먼쇼였습니다. 1998년 영화 트루먼쇼는 짐캐리 주연의 네이버 평점 9.49점의 영화인데요. 평점이 말해주듯 정말 재밌으면서도 생각을 할수 있게 만들어주는 영화인 것 같습니다. 저는 항상 영화의 절반만 보여드리기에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꼭 찾아보시기를 권해드리며 다음 영화를 선택하며 다시 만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아시죠? 눌러주시고요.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